안녕하십니까. 인천광역시 중구청장 홍인성입니다. 먼저 2021년 매니페스토 우수사례 경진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지방자치 발전을 위해 의미 있는 대회를 마련해 주시고 우리 인천 중구가 우수사례를 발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매니페스토는 주권자와의 깰 수 없는 약속이고 이를 지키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발전시켜 나감으로써 지방자치단체의 매니페스토 수준이 향상되고 보다 성숙한 민주주의를 완성시켜 갈 것입니다. 이번 매니페스토 경진대회를 통해 각 지방자치단체의 정책을 서로 공유하고 자치단체별로 공약을 이행하기 위한 계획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. 인천 중구 또한 본 대회를 기회로 구민들과의 약속을 실천하기 위해 더욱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. 다시 한번 매니페스토 우수사례 경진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대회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